네, 지난 이십오일 국내 기준금리가 사상 처음 네 차례 연속 오르면서 부동산 시장 본격적으로 얼어붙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부산 부동산 시장 전망해보겠습니다. 강정규 동의대 부동산대학원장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예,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려서 연 이 점 오 퍼센트.
네.
뭐 작년 이맘때가 제 기억에 일 퍼센트가 안 되죠. 영 점 칠오 퍼센트였고 올 사월만 해도 일 퍼센트였는데 연말 이제 시월, 십일월에 또 올릴 가능성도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자, 이 정도의 금리 지금 인상, 미국이 올리니까 어쩔 수 없이 따라가야 되는 것이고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겠습니까?
예, 뭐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영향 요인들은 뭐 다양하게 많이 있긴 하지만 최근 들어서 가격 하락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들이 좀 확대되는 분위기는 맞습니다.
음. 예.
그중에서 지금 말씀하신 금리 인상이 가장 강력한 가격 하향 안정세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동안에 저희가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이후에 상당한 저금리에 대한 것들을 경험해 왔고요.
예.
그 저금리에 대한 경험을 해오는 과정 속에서 최근 들어서 금리가 예상 밖으로 높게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상당한 분들이 이 고금리를 체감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이다.
네. 어.
그래서 결국은 이 고금리에 대한 것들을 체감이 느껴지는 시기 정도까지 돼야지만 금리에 대한 영향이 부동산 시장에 적게 영향을 미치지만 그 체감을 하는 데까지의 기간은 상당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기 때문에 이 금리 인상이 앞으로도 부동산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또한 우리 지역 부동산 시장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감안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사실 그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금리 외에도 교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경제적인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 이제 고금리 자체가 더해졌을 때의 영향력, 그러니까 앞으로도 더 커질 수 있다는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뭐 예를 들자면은 금리 인상 이외에 정부의 대출 규제라든지 또 우리 지역 같은 경우는 조정 대상 지역이 규제지역으로 남아져 있는 것들, 그리고 정부가 새로운 정부에서 공약사항으로 내걸었던 그러한 사항들조차도 여러 가지 저항을 고려해서 그 실제 제도적인 개선이 덜 이루어지고 있는 이런 다소 부정적인 영향 요인이 있는데 그중에서도 금리 인상이 가장 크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네. 음. 예. 알겠습니다. 음. 사실은 뭐 지금 이- 지난주에 올린 거 말고도 이미 이전부터 가격이 이제 하락세로 전환됐다는 신호들이 좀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지금 부동산 시장 부산은 어떻습니까?
네. 예, 뭐 전체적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일단 주택가격 상승률 자체가 많이 둔화돼서 상당수 지역이 그 전월 대비 마이너스로 지금 기록을 좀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예. 네네.
또 가격이 떨어지는 것보다 더 큰 문제 중에 하나가 거래가 너무 안 되고 있습니다.
거래절벽. 예.
네, 그래서 뭐 지금 아파트뿐만이 아니라 주택 그리고 상가, 오피스텔 뭐 각종 부동산이 거래가 잘 안 되고 있는데 그중에서 여러 가지 지표 중에서 주택 매매 거래량에 대한 지표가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음. 예.
우리 부산 지역 같은 경우는 한 달에 많이 거래가 될 때 주택 기준으로 한 달에 약 만 오천 건 정도가 거래가 됐었는데 지금 칠월 달 기준으로 이천 건대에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네. 어, 예.
그래서 지금 거의 뭐 가장 거래가 많이 됐을 때와 비교해서는 뭐 정말 거래량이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까지 거래가 안 되고 있다.
민망할 정도네. 일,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거래가 안 된다는 것들은 뭐 우리 지역의 지역 경제도 영향을 주지만 우리 부산시 지방 세수에도 영향을 주고요.
그렇군요. 어. 그렇죠. 예.
또 각종 소상공인 분들 지금 상당히 어려운데 뭐 그렇습니다.
네. 연쇄 산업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상당히 우리 지역 경제에 미치는 그런 파급 효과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 거래량은 좀 회복시켜야 된다.
예. 음.
즉 가격은 떨어지더라도 거래량을 회복시키는 것들이 무척 시급한 사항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예. 하향 떨어지면서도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하향 안정화라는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뭐, 어, 부산의 부동산 시장을 이끄는 해수동만 봐도 조금 떨어진 상태고 지금 말씀하신 거래 절벽, 이렇게 매매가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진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당장 금리 인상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고 왜 이렇게까지 거래가 안 될까요?
예, 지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음. 금리 인상에 대한 것들이 그동안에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지금 현재만 보더라도 뭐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의 대출금리가 나오고 있는데 대출을 받으신 분들은 받으신 분대로 금리에 대한 부담이 생기지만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살라고 하신 분들, 뭐 실제는 지금 대출 규제 때문에 대출도 안 되고 있지만 대출을 받달라 하니 그동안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육, 칠 퍼센트 정도 대출을 받아서 집을 샀을 때 과연 집값이 올라가 줄 수 있겠느냐라는 그런 걱정을 하시는 실수요자분들도 대출 금리 인상 부담 때문에 거래를 하지 않는 것이 지금처럼 거래 절벽을 이끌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음. 예. 어. 예. 어. 예. 어. 음.
두 번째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대출 이자는 이자지만 대출을 받고 싶어도 정부가 가계 부채에 대한 위험성을 강조하면서 대출 규제를 상당히 하기 때문에 실제 집을 사기 위해서 돈을 빌릴 사람들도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제한되어져 있다.
예. 어.
그래서 사고 싶어도 사지 못하는 것들도 결국은 지금처럼 거래 절벽을 일으켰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군요. 예. 예, 예, 예를 들면 이제 집값이 떨어질, 떨어질까 봐, 그러니까 안 사는 사람도 있을 테고요.
그, 예. 네.
그 이제 공급 요인이 있고 수요 요인이 있을 텐데 지금 이제 수요 요인이 좀 세다고 봐야 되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다음에 공급 요인에서 봤을 때도 지금 여러 가지 자재 비용으로 인해서 그 신규 분양 아파트의 분양가도 좀 올라가다 보니까는 주변 시세보다는 좀 싸게 책정이 돼 있다 하더라도 이 너무 높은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그러한 좀 여러 가지 공급 측면에서의 가격 문제를 거론하신 분도 계시면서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생각을 하신 분도 계시고.
음. 음. 네. 어. 네. 어. 지금 분명히 이제 십구 년, 이십 년대 확 오를 때와는 지금 시장 분위기가 너무 다르니까요.
네, 거기에다가 지금 한 가지 더 지금 거래가 잘 안 되고 가격이 하향 안정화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 그 고가 주택 위주로 지금 우리 부산 지역에도 가격이 많이 올라갔는데 한 채를 갖고 계셔도 세금에 대한 부담을 많이 느끼신 분이 늘어났다.
예. 예.
결국은 일 가구 일 주택자에 대한 세금이 상당히 완화된다 하더라도 그 일 주택에 대한 세금까지도 커지면서 내 소득에서 과연 세금을 부담할 수 있을까라고 느끼는 그런 실수요자들의 발길까지 끊기면서 거래 침체와 그로 인해서 가격이 낮아지는 현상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 그게 좀 당분간 좀 더 된다고 봐야겠죠.
예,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금리 인상 속도와 금리 인상 그 기간 동안만큼은 최소한 약세가 이어질 것이다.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요. 원래 이제 그 올해 말까지 만 사천여 세대가 신규 분양이 이뤄집니다.
네.
어, 지금 상황에서 이 신규 분양, 아, 뭐 단순히 실수요자만 생각하면은 뭐 나쁠 게 없잖아요.
네.
그러나 지금 시장 상황에서는 공급 과잉이 문제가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좀 봐야 되는지요?
예. 일단 공급 과잉이다 아니다를 얘기하는 조건은 상당히 좀 까다롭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긴 한데요.
네.
공급 과잉이다 아니다라고 봤을 때 가장 보편적인 것은 그동안에 우리 지역에 평균적으로 일 년에 어느 정도의 아파트가 공급이 됐느냐. 그리고 철거, 가족 분화 등으로 인해서 최소한 필요한 아파트 수가 몇 채냐라고 봤을 때 신규 분양 아파트 기준으로 일 년에 약 만 오천 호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만 오천 호보다 최근 들어서는 분양 물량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어, 예. 네.
그렇게 봤을 때 단순한 과거의 경험치로 봤을 때 만 오천 호보다 많기 때문에 공급 과잉 우려가 있는 것들은 사실입니다.
음. 예.
하지만 그 공급되는 시점의 경제 상황 그리고 세제 변화, 정부 정책 등으로 인해서 공급 물량이 숫자가 많아지더라도 얼마든지 공급 과잉으로 이어지지 않을 여지는 있다.
예. 음.
다만 지금 현재의 가격이 떨어지고 정부의 세제에 대한 규제가 강화된 상태에서 현재 약 이만 호 정도 공급되는 물량은 향후 삼 년 이후에는 공급 과잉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들고 있습니다.
어. 역시 이제 공급 과잉이라는 측면 자체가 기준 뭐 호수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이제 시장 상황이 결부됐을 때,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저 조정 대상지역 해제, 지난번에 대구하고 이제 뭐 대전이나 풀렸잖아요.
네.
부산만 손을 안 댔어요. 이거 이제 촉구하는 목소리가 좀 커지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예.
뭐 최근 보도에 들으신 바와 같이 우리 부산시 의회 그리고 부산시에서도 우리 부산 전 지역을 조정 대상 지역으로 해제해달라고 좀 요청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음. 정부에서도 아마 적극 검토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리 지역 경제 그리고 소상공인분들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가중했다는 것을 봤을 때 조정 대상 지역의 해제에 대한 당위성은 충분히 있다.
네, 네. 예.
그리고 일부에서는 뭐 해수동이니 해수 지역은 제외하고 조정 대상 지역이 돼야 된다는 의견도 있고 또 조정 대상 지역 자체가 해제되는 것에 따른 반대 의견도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정 대상 지역 지정으로 인해서 끼치는 경제에 여러 가지 좀 부정적인 파급 효과가 크기 때문에 해제가 당위성이 있고 또 해제되는 것들이 바람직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음. 교수님 짧게요. 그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집 지금 실수요자 집 사는 게 좋습니다. 안 사는 게 좋습니다.
예, 두 가지 관점으로 봐야 되는데 내 집을 거주할 목적으로 생각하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는 게 맞고요.
예. 어, 예.
거주와 투자를 목적으로 하신 분들이라든지 새 아파트를 분양받으려고 하신 분들은 지금 오히려 가격이 떨어졌을 때 가용 용돈만 있으면 적극적으로 고려하시는 것이 좋아 보일 듯 합니다.
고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강정규 동의대 부동산대학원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